와, 저도 중년이지만 갑자기 회사를 다니다가 잘렸다? 그거 진짜 환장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멘탈리스트 모모입니다. 제가 오늘은 약간 어둡기도 하고 답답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중년 남성분들, 여성분들 상담을 많이 했어요. 해서 그 내용들 중에서 가장 좀 마음에 싶고 같이 생각해보고 싶은 그런 내용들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너무 디테일한 내용까지, 그 프라이버시 침해하는 내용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내용들이 많이 많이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들으시면 아, 이건 진짜 내 얘기 같다, 공감도 되고 나 같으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지점들이 있는 얘기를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 아버지와 의절하고 같이 하던 사업을 자기가 일궈냈는데 좀 어중간하게 잘리고 오셨던 분이 계세요. 정말 우울증이 심각하게 오고 강박이 와서 자꾸 막 누가 자기를 죽이러 올까 봐 막 뒤를 돌아보고 막 그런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의학적 지식도 상당하세요. 그쪽으로 능력이 있으시고 하셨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분의 그 되게 답답하고 그 눈물 서린 그 표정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왜 그런 집들 많이 있잖아요. 사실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가족들끼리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에는 친구나 선후배, 가족들하고 사업을 같이 시작하잖아요. 그게 좀 제일 만만하기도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잘 됐어요. 그러면 잘 되면 잘 된 대로 아니면 잘 안 되면 안 된 대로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들 그 얘기들을 들어보면 가족들이 껴있잖아요. 그러면 다들 가족들이 임원이라던가 아니면 주식이 껴있다던가 이렇게 할 때, 그리고 회사를 다른 사람이 제2인자가 먹으려고 해가지고 뭔가 분쟁이 일어날 때, 이럴 때 막 가족 싸움이 나고 재산 싸움이 나고 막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그런 일을 경험해보진 않지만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약간 머릿속에 막장 드라마들이 많습니다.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족 사업을 남자분이 아버지와 가족들하고 좀 같이 했는데 잘 됐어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좀 빚이 많았었나 봐요. 사업 자체는 잘 되고 있는데 빚이 있었는데 그게 임원들과의 불화, 그리고 가족들이 또 재산 싸움이 난 거죠. 그리고 아버지랑 사이가 좋지 않았대요. 자기가 맏아들이었는데, 장남이었는데 그 K 장남으로서의 책임감은 굉장히 강하시고 자기 일도 잘 하시더라고요. 잘 했는데 그 아버지랑 사사건건 싸움이 되고 또 회사에서도 자꾸 분쟁이 일어나고 그런 것 때문에 자기가 그 스트레스를 너무 견디기가 어려워가지고 원형 탈모가 생기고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신 그 이야기를 쭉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아버지랑 의절하고 와이프랑 아이들을 놓고 도망 오다시피 자기가 너무 죽을 것 같더래요. 그 가족들과도 사이가 안 좋아졌지, 믿었던 임원이 배신을 해서 자기를 모함해서 쫓아냈지, 아버지는 그 사람은 믿고 자기를 믿어주지 않지, 이런 상황. 진짜 막장 드라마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해서 와이프랑 제대로 상의를 하고 내려왔다기보다 내가 이렇게 하다 죽을 것 같다, 정말 <laughs> 목을 매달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막 울면서 얘기하고 내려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자기 나름대로 작게 사업을 시작해서 그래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와이프랑 아이들한테 돈을 보내줄 수는 있지만 그때의 트라우마가 너무 강하고 한 번씩 자다가 막 벌떡벌떡 일어나신다는 그 화 때문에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 막 이런 거, 어떻게 나를 그렇게 쫓아낼 수 있지? 내가 제일 많이 제일 열심히 일했는데 그것도 남도 아닌 가족이, 그리고 오랫동안 같이 일해왔던 임원이 막 이런 그 울화. 또 다른 분은 이분도 남자분인데 49살. 그 얘기를 왜 드리냐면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좀 재미있었는데 자기가 삼재라고 한다. 근데 너무 뭐든지 안 풀린대요. 전 보러 다녀오셨다고. <laughs> 꽤 전 보러 다녀오셨던 분들이 꽤 많아요. 이런저런 일로. 그러면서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면 저 되게 재밌게 듣습니다. 어쨌든 삼재여서 일이 안 풀린대. 그래서 무슨 일이 그렇게 안 풀리느냐라고 했더니 일단 회사에서 잘렸대요. 말이 권고사직이지 그냥 잘렸다고 보면 된다. 그래서 사실 이제 50이 될 건데 얼마나 막막하겠어요.
그 회사를 얼마나 다니셨냐고 하니까 20년 다니셨대요. 20년 다녔는데 그렇게 잘라요? 그랬더니 선생님 프리랜서라서 잘 모르시는가 본데 회사는 자를 때는 피도 눈물도 없다는 거야. 야, 근데 나는 진짜 그래요. 저는 회사를 옛날에 되게 꼴랑 몇 년밖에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 계속 프리랜서 생활을 했거든요. 나이 50 다 됐는데 회사에서 잘랐다고? 어쩌라는 거야 진짜. 그렇게 일도 굉장히 잘하셨다고 해요. 회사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대요. 네, 그런데도 어려우니까 코로나 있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기우니까 돈을 제일 많이 받는 사람들부터 자르더래요. 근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많이 봤어요. 왜? 월급 받는 사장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제일 먼저 잘리더라고요. 큰 회사들도 대기업들도. 예를 들어서 아웃소싱하는 그 회사들 있잖아요. 자기네가 월급 주는 사장이면 제일 많이 받는 사람부터 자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저는 씁쓸했어요. 제가 그런 대기업을 운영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내가 그런 입장이다. 회사를 위해서 20년 동안 뼈 빠지게 일했어. 젊은 날을 다 불사질렀어. 그래가지고 회사 일을 한다고 와이프하고 싸우고 애기들 크는 것도 못 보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동안 월급 따박따박 받으면서 생활을 했고 나름대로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했지만 갑자기 50대 돼가지고 딱 잘렸어. 진짜 49에 삼재 껴서 잘렸어. <laughs> 또 얼마나 캄캄해요. 그 절벽 위에 서 있는 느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물론 돈을 안 벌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했는데 이미 와이프하고는 조금 서먹서먹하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아직 얘기 안 하셨냐고 했더니 <laughs> 웃어서 죄송해요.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저한테 먼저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에 쌓아두니까 힘들잖아요. 그거를 이제 시시콜콜 얘기를 또 하고 아는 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못 하잖아. 그래서 저는 생판 처음 보는 남인데 상담하는 전문가다 보니까, 그죠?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서 본인 얘기를 또 하시고, 저랑 비슷한 사람이 또 있나요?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좀 대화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보통은 상담 받으러 오실 때 되게 힘들게 오세요. 그렇지만 상담 끝나고 나서 좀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가시거든요. 제가 잘린 회사를 다시 붙여드린다거나, 응? 아니면 새로운 길을 확 찾아드린다거나 할 수는 없지만 사람들이 이런 게 있어요. 정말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고 그래도 어디 가서 하소연하고 싶고, 그리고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나은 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한테 좀 도움을 구하고 싶은데 마음적으로요. 그럴 때 상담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고 몇 가지 이제 솔루션을 받아서 돌아가실 때 마음이 좀 편해지셔서 웃으면서 돌아가시기는 했어요. 집으로. 저는 정말 일단 너무 가장의 무게가 크다라는 거를 많이 느낍니다. 남자분들 상담하다 보면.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잘합니다. <laughs> 네, 가장의 무게가 크다. 그러니까 물론 와이프가 돈을 벌어도 가장은 가장이잖아요. 남자분들이 그 가정에 대한 그 책임감과 무게감, 중년, 장년이 되면 그 점점 더 쓸쓸함, 외로움, 고독 플러스 앞으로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게 고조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날 생각 안 했던 건 아니지만 문득 벼락같이 권고사직을 받는다던가 잘린다던가 이런 일이 있을 때, 아니면 그런 일들이 겹치고 겹쳐서 이혼을 한다거나 부모와 의절을 한다거나 형제자매 싸운다거나 이렇게 할 때요. 그게 한 번에 와르르르르르 하면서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 남자분들도 갱년기 있는 거 아시죠? 여자분들보다 세게 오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대화 막 하다가 많이 우세요. 참 어렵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일단 집에 가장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잘 오셨습니다. 여기까지 올 때 얼마나 힘드셨겠느냐고. 제가 남자로서 가장으로서 살아본 것은 아니지만 비슷한 연령대로 삶을 살면서 얼마나 치열하게 여기까지 오셨을지에 대해서 정말 마음으로 공감한다. 이렇게 솔직하게 정말 진솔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고 이제 제가 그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애쓰셨습니다.
지금 남편분이 아내나 아이들한테 어떤 말들을 쉽게 하지 못하는 것처럼 아내도 아이들도 분명히 아빠를, 남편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말을 해요. 저는 사실 상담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중간 통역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하지 못한 말 아니면 말을 했는데 번역이 잘못될 수 있잖아요. 서로의 기능, 삐리리리 뇌에서 마음에서요. 그런데 분명히 아내는, 아이들은 당신을 사랑하고 있고 존경하고 신뢰하고 있고 고마워하고 있을 거다. 그 마음을 잘 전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이런 말을 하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회사에서 잘린 거를 숨겨가지고 출근하는 척하고 이런 거는 정말 일시적인 거고요. 아버지랑 의절했다 이런 거를 숨길 수 있습니까? 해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저랑 이 자리에서 조금 의논을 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드리겠다 이게 아니라요. 좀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아내분한테 가서 어떻게 말씀하시면 좋을까요? 이거를 가서 통화로 아니면 얼굴 보고 대화하실 수 있는 상황인가요? 그런 것들을 대화를 이렇게 쭉 잔잔하게 쪼개서 해보는 거죠. 혼자서 너무 막막하잖아요. 너무 많은 일이 있을 때 사람이 멍 때린다고 하잖아요. 그냥 멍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후라이팬으로 한 대 맞은 것 같은, 혹은 절벽 위에 나 혼자만 남겨져 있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같이 대화를 하면서 자, 아내하고 먼저 상의를 하고 대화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아이들이 너무 어리거나 하면 이야기 좀 어렵잖아요. 그러나 나의 인생의 동반자에게는 꼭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 방법을 좀, 가장 좋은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솔루션을 시작을 해요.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혼자서 다 짊어지고 갈 수 없어요. 이제까지 젊은 날에 내 혼자 그렇게 업고 왔다면 이제는 아, 나도 하나씩 내려놓고 같이 나눠서 짊어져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은퇴를 하셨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이런 비슷한 일을 당하셨거나 아니면 생활 가운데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그냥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종이와 펜을 꼭 꺼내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상담 중에 제가 쓰는 솔루션이니까요. 번호도 글도 한번 받아쓰기 하듯이 한번 써보시고 노트에다가 종이에다가 한번 정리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첫 번째, 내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삶은 무엇인가?
두 번째, 내가 바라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거는 외면적으로도 그렇고 내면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어떤 사람이길 원하는지 안팎으로 한번 쭉 써보시는 거예요. 편안하게. 세 번째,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는 것처럼요. 10년 전에 나에게 무엇을 준비하라고 말하고 싶은가? 네, 이걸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걸, 너무 늦었어 이제. 운동 끝났어 이제. <laughs> 나 다 뽀사졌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제 평균 수명이 30년에서 50년이 는다고 하잖아요. 저희 멘토 선생님이 90이 넘으셨는데 너무 창창하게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지금부터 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도 한번 써보시고 거기서 또 팁도 얻으시고 가족과 상의하시고, 아, 이게 정말 암흑이고 끝인가 보다. 이게 아니라, 아, 인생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에게 도약할 수 있는 다음을 선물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정말 마음 굳게 먹고 눈물 닦고 다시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답답하다. 소리도 지르고 울기도 하세요. 원망도 하세요. 마음 아파하세요. 하지만 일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며 딸이고 또한 여러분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집안의 가장 사랑스러운 가장일 것이며 이제까지 이 어렵고 험난한 삶을 굳세게 살아서 여기까지 오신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더 많이 남은 삶을 응원하면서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